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든든한 건강 길잡이 의사 박지훈입니다. 오늘은 우리의 생명과 직결된, 하지만 많은 분들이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는 아주 중요하고 위험한 이야기를 나누려 합니다. 바로 잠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믿기 힘드시겠지만 전날 저녁까지 사랑하는 손주들과 전화 통화하며 웃고 있던 칠십사 세 김용호 씨는 사십 년간 건강검진에서 항상 또래보다 건강하다는 말만 들어온 분이셨습니다. 그런데 다음날 아침 그는 안타깝게도 영원히 깨어나지 못했습니다. 부검 결과는 수면 중 심정지, 그저 잠든 채로 조용히 우리 곁을 떠난 겁니다. 아직 건강하신데 갑자기 왜? 남겨진 가족들의 슬픔과 혼란은 이루 말할 수 없었습니다. 조금 더 충격적인 사실은 이런 조용하고 갑작스러운 죽음이 육십오 세 이상 노인의 죽음 중 무려 사십 퍼센트를 차지한다는 점입니다. 이것은 결코 남의 이야기가 아닐 수 있습니다. 여러분, 잠시 눈을 감고 생각해 보세요. 마지막으로 드신 식사는 언제였고 무엇을 드셨나요? 침실의 온도는 어땠나요? 이 아주 평범해 보이는 질문들이 여러분의 생명과 직결된 문제라면 어떨까요? 오늘 이 영상에서 제가 꼭 알려드릴 사 가지 수면 습관만 바꿔도 여러분은 이런 조용하고 갑작스러운 죽음의 위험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최근 서울대병원의 연구에 따르면 육십오 세 이상 노인의 팔십이 퍼센트가 이 위험한 수면 습관들 중 적어도 하나 이상을 가지고 있으며 대부분은 그 습관이 얼마나 위험한지 전혀 모르고 있다고 합니다. 더 놀라운 것은 하버드 의대 연구에서 이 습관들을 개선한 노인들의 평균 수명이 칠 년 이상 늘었다는 희망적인 사실입니다. 제가 사십 년간 의사로 일하며 수천 명의 환자를 만나보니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건강은 대형 병원의 비싼 장비나 최신 약이 아니라 우리가 매일 밤 반복하는 소소한 습관에서 결정된다는 것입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생명을 조용히 위협하는 네 가지 수면 습관과 그것을 아주 간단하면서도 효과적으로 바꾸는 방법을 정확하게 알게 되실 겁니다. 이 정보는 의학 교과서에도 없는 제가 평생 환자들을 치료하며 발견한 매우 소중한 노하우입니다. 오늘 밤 여러분이 이 정보 없이 잠자리에 드신다면 당신도 모르는 사이에 그 사십 퍼센트 안에 들어갈 위험이 있습니다. 나는 아직 건강하니까 괜찮아 라고 생각하시나요? 처음에 말씀드린 김용호 씨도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이 중요한 정보가 더 많은 분들에게 전해질 수 있도록 아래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을 따뜻한 마음으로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누군가의 소중한 생명을 지키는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육십오 세 이후 반드시 피해야 할 위험한 수면 습관 네 가지에 대해 하나씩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치명적 습관은 늦은 밤의 무거운 식사입니다.
저녁 늦게 먹으면 살찐다는 정도로만 알고 계신다면 훨씬 더 심각하고 위험한 진실을 모르고 계신 겁니다. 수면 직전의 과식은 살이 찌는 것보다 우리 생명에 훨씬 더 위험한 행동입니다. 우리 몸에는 일종의 생체 시계가 있는데 이 시계는 밤에는 소화 기능을 최소화하고 신체 회복에 집중하도록 프로그래밍되어 있습니다. 수면 중 우리 몸은 회복 모드로 전환됩니다. 이때 심장 박동과 호흡이 느려지고 소화 활동도 최소화됩니다. 그런데 잠들기 직전 무거운 음식을 섭취하면 어떻게 될까요? 몸은 휴식 모드로 들어가려 하는데 위는 열심히 일해야 하는 모순적인 상황이 벌어집니다. 소화되지 않은 음식은 위에 그대로 남아 계속해서 산을 생성합니다. 이 위산이 식도로 역류하면서 심장에 직접적인 부담을 줍니다. 식도와 심장은 해부학적으로 바로 인접해 있어 위산 역류는 심장 리듬의 교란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특히 누워있는 자세에서는 이 역류가 더 쉽게 일어납니다. 미국 심장협회 연구에 따르면 잠들기 이 시간 이내 과식한 노인들은 그렇지 않은 노인들보다 야간 심장마비 위험이 칠십일 퍼센트 높았습니다. 일본 도쿄대학의 연구에서도 비슷한 결과가 나왔는데 취침 전 삼 시간 이내 저녁 식사를 하는 노인들의 뇌졸중 위험이 육십사 퍼센트 더 높았습니다. 특히 기름진 음식은 복부 팽만과 혈압 상승을 유발하여 심장에 추가적인 부담을 줍니다. 치킨, 피자, 튀김, 볶음 요리 등은 소화하는 데 최대 오 시간이 걸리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잠자리에 들기 직전에 이런 음식을 드신다면 여러분의 몸은 밤새 소화에 에너지를 쏟느라 제대로 쉬지 못하게 됩니다. 제 환자 중 한 칠십육 세 김 할아버지는 사십 년간 습관적으로 잠들기 직전 야식을 드셨습니다. 특히 즐겨 드시던 라면과 김치는 밤 십 시 드시고 바로 주무시곤 했죠. 그는 그냥 습관이었어요. 젊었을 때부터 늘 그래왔어요. 라고 말씀하셨지만 세 번의 심장마비와 한 번의 뇌졸중을 겪은 후에야 이 습관이 얼마나 위험한지 뼈저리게 깨닫게 되셨습니다. 또 다른 환자인 칠십일 세 박할머니는 밤에 자주 가슴이 타는 듯한 통증으로 깨어나곤 했습니다. 병원에서는 위식도 역류질환이라는 진단을 받았지만 약물 치료에도 증상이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저는 그분에게 저녁 식사 시간을 삼 시간 앞당기시도록 권했고 놀랍게도 단 이 주 만에 밤중 가슴 통증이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육 개월 후 검사에서는 역류성 식도염의 흔적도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잠자기 최소 삼 시간 전에 저녁 식사를 마무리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여러분이 잠들 때 위가 이미 대부분의 소화 작업을 끝낸 상태가 됩니다. 가능하다면 저녁 식사 시간을 육 시 또는 칠 시로 앞당기는 것이 좋습니다. 저녁 메뉴도 중요합니다. 기름진 음식, 매운 음식, 탄산음료, 카페인이 함유된 음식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대신 단백질과 섬유질이 균형 잡힌 가벼운 식사가 이상적입니다. 찐 닭가슴살, 생선, 두부, 채소 위주의 식단이 좋은 선택입니다. 밤에 정말 배고픔을 느끼신다면 무거운 음식 대신 바나나 반쪽이나 따뜻한 허브차 같은 아주 가벼운 간식을 선택하세요. 바나나에 들어있는 마그네슘과 칼륨은 오히려 심장 건강에 도움을 주고 수면의 질을 높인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카모마일 차나 생강차 같은 허브차도 좋은 선택입니다. 이런 차는 소화를 촉진하고 몸을 이완시켜 숙면을 돕습니다. 이 한 가지 습관만 바꿔도 야간 심장마비 위험을 최대 칠십 퍼센트까지 줄일 수 있습니다. 제 사십 년 의료 경험으로 볼 때 단순히 저녁 식사 시간을 앞당기는 것만으로도 많은 환자들의 건강이 극적으로 개선되는 것을 보았습니다. 하지만 이건 시작에 불과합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나머지 삼 가지 치명적 습관과 그 간단하고 효과적인 해결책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정보가 당신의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치명적인 습관은 잠자기 전 과도한 수분 섭취입니다. 밤에 화장실에 자주 가시나요? 한밤중에 두세 번씩 일어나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하시나요? 단순히 나이 들어서 그렇다고 여기고 계셨다면 이것이 얼마나 위험한지 지금부터 제가 솔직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 몸은 나이가 들면서 여러 가지 변화를 겪습니다. 그중 하나가 신장 기능의 변화입니다. 칠십 세가 넘으면 신장의 여과 능력이 젊었을 때보다 약 사십 퍼센트 감소합니다. 이는 체내 수분 조절 능력이 떨어진다는 의미입니다. 또한 방광 용량도 줄어들어 같은 양의 물을 마셔도 더 자주 화장실에 가게 됩니다. 취침 직전 물을 많이 마시면 이미 약해진 신장에 과도한 부담을 주고 수면 중 여러 번 일어나게 만듭니다. 이것이 단순한 불편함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칠십 세 이상 노인의 경우 밤중에 일어날 때마다 기립성 저혈압의 위험이 크게 높아집니다. 기립성 저혈압이란 갑자기 일어설 때 혈압이 급격히 떨어지는 현상입니다. 젊은 사람들은 금방 적응하지만 칠십 대 노인의 경우 이 증상이 발생하면 어지럼증, 실신, 심한 경우 뇌 손상이나 심장마비까지 일으킬 수 있습니다. 특히 고혈압 약을 복용 중이신 분들은 밤중에 이 현상이 더 심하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충격적인 통계를 말씀드리자면 야간에 화장실을 가기 위해 일어나다 낙상사고를 당하는 칠십 세 이상 노인이 연간 삼만 명이 넘고 그중 이십삼 퍼센트는 심각한 합병증으로 사망에 이릅니다. 이는 교통사고 사망률보다도 높은 수치입니다. 미국 노인의학회 연구에 따르면 야간 낙상사고의 육십팔 퍼센트가 화장실을 가기 위해 일어나다 발생합니다. 또한 잦은 수면 중단은 심장에 직접적인 영향을 줍니다. 정상적인 수면 중에는 심장이 휴식을 취하고 혈압이 자연스럽게 낮아집니다. 하지만 수면이 중단될 때마다 심장 박동이 급격히 올라갔다 내려가는 스트레스를 겪게 되고 이런 불규칙한 패턴이 심장 리듬 장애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영국의 한 연구에서는 밤에 세 번째 이상 일어나는 노인들의 부정맥 발생률이 이 배 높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수면 분절, 즉 수면이 자주 끊기는 현상은 또한 깊은 수면을 방해합니다. 깊은 수면은 우리 몸이 회복하고 성장 호르몬을 분비하는 매우 중요한 시간인데 이 시간이 줄어들면 면역력 저하, 인지기능 감소, 그리고 다양한 만성 질환의 위험이 크게 높아집니다. 제 환자 중 한 칠십팔 세 이정숙 할머니는 밤에 화장실에 가기 위해 일어나다 넘어져 고관절 골절로 삼 개월간 입원했습니다. 수술 후 재활 과정에서 폐렴까지 겹쳐 생명이 위험한 상황까지 갔었죠. 그녀는 매일 밤 잠들기 전 습관적으로 물 한 컵을 마셨는데 이 작은 습관이 그녀의 삶을 완전히 바꿔놓은 안타까운 원인이 되었습니다. 단 한 컵의 물이 삼 개월의 병원 생활과 일 년 이상의 힘든 재활, 그리고 평생 남을 고관절 통증의 시작이 되었습니다. 또 다른 환자인 팔십이 세 박성철 할아버지는 밤에 세 번째씩 화장실에 가는 것이 너무 힘들어 결국 소변기를 침대 옆에 두고 사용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이마저도 매번 깨어나야 했고 수면의 질이 심각하게 저하되었습니다. 그 결과 낮에는 항상 피곤하고 짜증이 늘었으며 기억력도 크게 감퇴했습니다. 저는 그에게 저녁 수분 섭취를 조절하도록 권했고 단 이 주 만에 그는 밤에 한 번만 일어나거나 아예 일어나지 않고 아침까지 편히 주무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런 위험을 줄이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선 잠자기 최소 이 시간 전부터는 수분 섭취를 최소화하는 것이 좋습니다. 갈증이 나실 때는 한 모금씩만 천천히 드세요. 입이 마를 때는 물로 입을 헹구는 정도가 좋습니다. 또한 오후 육 시 이후에는 카페인이 든 음료를 마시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카페인은 이뇨작용이 있어 소변을 더 자주 보게 만들거든요. 커피뿐만 아니라 녹차, 홍차, 초콜릿, 콜라 등에도 카페인이 들어있으니 주의하세요. 저녁 식사에서도 수박이나 오이처럼 수분이 많은 음식의 양을 조금 줄여보세요. 이런 음식들은 맛있고 건강에 좋지만 취침 전에는 체내 수분량을 증가시켜 밤중에 화장실에 가야 할 필요성을 높입니다. 대신 저녁 식사는 단백질과 적당한 양의 채소 위주로 구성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매일 밤 잠자리에 들기 직전에 화장실에 꼭 다녀오는 습관을 들이세요. 이 간단한 습관 하나만으로도 밤중에 일어날 필요가 크게 줄어듭니다. 화장실에 가실 때는 조명을 밝게 하고 천천히 움직이며 필요하다면 손잡이나 지팡이를 사용하세요. 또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침대 옆에 작은 손전등을 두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밤중에 일어나야 할 경우 밝은 조명을 켜는 것보다 작은 손전등이 눈에 덜 자극적이라 다시 잠들기가 더 쉽습니다. 이 두 가지 습관만 바꿔도 수면 중 갑작스러운 사망 위험을 현저히 줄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 가장 중요하고 간과하기 쉬운 두 가지 습관이 남아 있습니다. 이 정보가 당신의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는 것을 기억하며 끝까지 집중해 주세요. 세 번째 위험한 습관은 따뜻한 방에서 자는 것입니다. 많은 노인분들이 추위를 타서 따뜻한 방에서 주무시길 선호합니다. 하지만 이것이 얼마나 위험한지 아시나요? 수면 중 우리 체온은 자연적으로 낮아집니다. 이는 깊은 수면을 유도하기 위한 신체의 자연스러운 메커니즘입니다. 그런데 방 온도가 너무 높으면 이 자연적인 체온 조절이 방해받습니다. 방 온도가 이십사 도를 넘으면 노인의 몸은 과도한 땀을 통해 체온을 낮추려 합니다. 이 과정에서 수분이 빠져나가 탈수 상태가 되기 쉽고 이는 혈액을 더 끈적끈적하게 만들어 혈전 위험을 높입니다. 일본 도쿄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실내 온도가 이십삼 도 이상인 방에서 자는 칠십 세 이상 노인은 그렇지 않은 노인보다 야간 심혈관 질환 발생률이 삼십삼 퍼센트 더 높았습니다. 네 번째 치명적 습관은 등을 대고 자는 자세입니다. 등을 대고 자는 것은 젊었을 때는 큰 문제가 없지만 칠십 세 이상이 되면 위험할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 목과 인두 근육이 약해져 등을 대고 잘 때 중력에 의해 기도가 더 쉽게 막힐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수면 무호흡증의 주요 원인입니다. 수면 무호흡증은 수면 중 호흡이 반복적으로 멈추는 질환으로 산소 부족으로 인한 뇌 손상과 심장 부담을 가중시킵니다. 충격적인 사실은 중증 수면 무호흡 환자의 팔십 퍼센트가 자신의 상태를 모른다는 것입니다. 심한 코골이가 있거나 아침에 두통이나 피로감을 자주 느끼신다면 당신도 이 위험에 노출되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위험에서 벗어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선 방 온도에 관해서는 십팔 도에서 이십일 도 사이로 유지하는 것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이 온도 범위가 심장과 뇌에 가장 이상적이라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혹시 추위를 많이 타신다면 방 온도를 올리기보다는 이불을 한 겹 더 덮는 것이 훨씬 안전합니다. 체온은 유지하면서 심장에 부담을 주지 않는 현명한 방법이지요. 수면 자세에 관해서는 왼쪽으로 누워 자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이 자세는 심장에 가해지는 압력을 최소화하고 기도가 막히는 것을 자연스럽게 방지해줍니다. 조금 더 편안함을 원하신다면 허리와 목 사이에 작은 베개를 살짝 받쳐보세요. 척추가 자연스러운 정렬을 유지하도록 도와주어 잠의 질도 높아지고 통증도 줄어듭니다. 이 네 가지 습관을 모두 개선하면 수면 중 갑작스러운 사망 위험을 최대 팔십 퍼센트까지 줄일 수 있습니다. 영상이 거의 끝나갑니다. 마지막 장에서 정말 중요한 정보를 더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칠십 세 이후 반드시 피해야 할 네 가지 치명적인 수면 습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일. 늦은 밤에 무거운 식사. 이. 잠자기 전 과도한 수분 섭취. 삼. 따뜻한 방에서 자는 것.
사. 등을 대고 자는 자세. 이 네 가지 습관은 모두 수면 중 심장과 뇌에 과도한 스트레스를 주어 갑작스러운 사망 위험을 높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생각하면 이 습관들을 개선함으로써 당신의 생명을 지킬 수 있습니다. 사십 년 의사 생활 동안 저는 수면 습관 개선만으로 건강이 극적으로 변화한 수많은 환자들을 보았습니다. 칠십삼 세 박 씨는 이 네 가지 습관을 모두 바꾼 후 오래된 불면증이 사라졌고 혈압약 용량을 절반으로 줄일 수 있었습니다. 팔십이 세 이 씨는 수면 자세만 바꿨는데도 이십 년간 고생하던 코골이와 아침 두통이 사라졌습니다. 중요한 점은 한꺼번에 모든 것을 바꿀 필요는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 밤부터 단 한 가지만 바꿔보세요. 가장 쉽다고 생각하는 것부터 시작하세요. 방 온도를 이 도만 낮추거나 저녁 식사 시간을 일 시간만 앞당기는 것처럼 아주 작은 변화가 당신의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 이런 수면 습관 개선은 수면의 질을 높여 낮 시간의 활력도 되찾아줍니다. 한 환자는 그냥 죽지 않기 위해 시작했는데 삼십 년 만에 처음으로 아침에 상쾌하게 일어납니다. 라고 기쁘게 말했습니다. 여러분, 이 영상이 단순한 정보 전달을 넘어 여러분의 소중한 생명을 구하는데 실질적인 도움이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댓글로 나는 오늘 밤부터 이것을 바꿔볼 것입니다. 라고 구체적으로 적어주시면 제가 직접 확인하고 따뜻한 응원 댓글을 달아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소중한 건강 정보가 필요한 주변의 칠십 세 이상 어르신들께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한 번의 공유가 누군가의 소중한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지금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다음 영상도 놓치지 않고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하고 활기찬 노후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